나르시소 로드리게즈 향수는 뉴요커의 모던한 감각과 감성이 조화를 잘 이루고 있는데요. 대표적인 여성 향수 컬렉션에 포 허 컬렉션이 있다면 남성 향수 컬렉션엔 이 컬렉션이 있죠. 머스크를 바탕으로 세련되면서도 순수하고 따뜻한 무드가 가득한 이 컬렉션, 바로 포 힘 컬렉션입니다. 그리고 포 허 컬렉션 이외에도 여성의 무한한 힘을 보여주기 위해 보틀에 순도 높은 컬러를 입혀 각 향의 내면으로부터 발산되는 본질을 표현한 컬렉션도 있는데요. 간결하고 투명한 큐브 디자인을 가진 이 컬렉션, 바로 나르시소 컬렉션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나르시소 로드리게즈의 나르시소 컬렉션과 포 힘 컬렉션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르시소 오드 퍼퓸 푸드레는 따뜻하면서도 부드러운 느낌의 향인데요. 나르시소 오드 퍼퓸 푸드레는 네이밍 그대로 파우더리한 느낌이 가득해 보송보송한 질감을 향으로 그대로 표현했다고도 설명할 수 있겠습니다. 나르시소 오드 퍼퓸 푸드레의 top note는 장미와 재스민, heart note는 머스크, base note는 베티버와 cedarwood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나르시소 오드 퍼퓸 푸드레를 실제로 시향해보면 top note에서는 재스민을 비롯한 각 노트가 잘 어우러진 향이 느껴졌고 heart note에서는 머스크 향이 많이 느껴졌습니다. Base note의 경우 top과 heart note에 비해 인상이 강한 편은 아니었습니다. musky하면서도 white floral한 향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이 나르시소 오드 퍼퓸 푸드레를 추천해보겠습니다. 나르시소 오드 퍼퓸 크리스탈은 투명하게 빛나며 내면의 아름다움을 드러내는 크리스탈을 표현한 향인데요. 나르시소 오드 퍼퓸 크리스탈은 한 여성의 진솔한 모습 그 자체를 드러내고 자연스럽게 빛나는 여성스러움을 자아내는 향이기도 합니다. 나르시소 오드 퍼퓸 크리스탈의 top note는 베르가못, 프리지아, orange blossom, heart note는 장미와 재스민, base note는 cedarwood, white musk, 캐시머란, benzoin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나르시소 오드 퍼퓸 크리스탈을 실제로 시향해보면 top note에서는 프리지아의 향이 많이 느껴졌고 heart note에서는 머스크의 향이 많이 느껴졌습니다. Base note의 경우 top과 heart note에 비해 인상이 강한 편은 아니었습니다. 프리지아와 함께 musky한 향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이 나르시소 오드 퍼퓸 크리스탈을 추천해보겠습니다. 나르시소 오드 퍼퓸 엉브레는 사막에 드리운 황금빛 태양에 신비롭고 우아한 유혹을 담은 향인데요. 나르시소 오드 퍼퓸 엉브레는 여성의 따뜻하면서도 관능적인 매력을 눈부신 태양에 빗대어 만든 향이기도 합니다.
나르시소 오드 퍼퓸 엉브레의 top note는 프랑지파니, 일랑일랑, white flower, heart note는 머스크와 엠버, base note는 캐시머란, 바닐라, cedarwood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나르시소 오드 퍼퓸 엉브레를 실제로 시향해보면 top note에서는 프랑지파니의 향이 많이 느껴졌고 heart note에서는 머스크의 향이 많이 느껴졌습니다. Base note에서는 cedarwood의 향은 잘 느낄 수 없었습니다. 프랑지파니와 함께 musky한 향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이 나르시소 오드 퍼퓸 엉브레를 추천해보겠습니다. 나르시소 오 네롤리 엉브레 오드 뚜알렛은 네이밍 그대로 나르시소 오드 퍼퓸 엉브레에 네롤리를 더해 만든 향인데요. 나르시소 오 네롤리 엉브레 오드 뚜알렛은 orange blossom의 관능적이면서도 생기 넘치는 향으로 아름답고 우아함을 지닌 한 폭의 추상화 작품 같은 느낌을 주는 향이기도 합니다. 나르시소 오 네롤리 엉브레 오드 뚜알렛의 top note는 네롤리와 프랑지파니, heart note는 머스크와 orange blossom, base note는 캐시머란, 엠버, cedarwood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나르시소 오 네롤리 엉브레 오드 뚜알렛을 실제로 시향해보면 top note에서는 네롤리의 향이 많이 느껴졌고 heart note에서는 각 노트가 잘 어우러진 향이 느껴졌습니다. Base note에서는 cedarwood의 향은 잘 느낄 수 없었습니다. White floral하면서도 musky, citrus한 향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이 나르시소 오 네롤리 엉브레 오드 뚜알렛을 추천해보겠습니다. 포 힘 블루 누아르 오드 뚜알렛은 내면의 숨겨진 매력과 우아함을 포착해 관능적이고 모던한 남성미를 발현시키는 향인데요. 포 힘 블루 누아르 오드 뚜알렛은 현대적이면서도 세련된 남성이 그려지는 향이기도 합니다. 포 힘 블루 누아르 오드 뚜알렛의 top note는 nutmeg과 cardamom, heart note는 머스크, base note는 vetiver, cedarwood, ebony wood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포 힘 블루 누아르 오드 뚜알렛을 실제로 시향해보면 top note에서는 cardamom의 향이 많이 느껴졌고 heart note에서는 머스크의 향이 느껴졌습니다. Base note에서는 ebony wood의 향은 잘 느낄 수 없었습니다. Woody한 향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이 포 힘 블루 누아르 오드 뚜알렛을 추천해보겠습니다. 포 힘 블루 누아르 오드 뚜알렛 익스트림은 신비롭고 강력하면서도 매혹적인 힘을 표현함과 동시에 강렬한 자신감을 선사해주는 향인데요. 포 힘 블루 누아르 오드 뚜알렛 익스트림은 그윽한 눈빛을 가진 신비로운 느낌의 남성에게서 날 것만 같은 향으로도 설명할 수 있겠습니다.
포 힘 블루 누아르 오드 뚜알렛 익스트림의 top note는 바질과 그린 만다린, heart note는 머스크, base note는 cedarwood와 ebony wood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포 힘 블루 누아르 오드 뚜알렛 익스트림을 실제로 시향해보면 top note에서는 각 노트의 향이 약하게 느껴졌고 heart note에서는 머스크의 향이 많이 느껴졌습니다. Base note 역시 top note와 마찬가지로 각 노트의 향이 약하게 느껴졌습니다. 머스크 향이 더해진 woody한 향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이 포 힘 블루 누아르 오드 뚜알렛 익스트림을 추천해보겠습니다. 지금까지 나르시소 로드리게즈 나르시소 컬렉션과 포힘 컬렉션을 소개해드렸는데 어떠셨나요? 향의 본질에 집중한 나르시소 컬렉션과 매력적인 옴므파탈을 표현한 포힘 컬렉션을 가까운 올리브영이나 시코르 매장에 방문해보셔서 시향과 착향을 통해 경험해보시길 바랍니다.